네, 안녕하세요. AxiExcite입니다. 네, 어느덧 새해가 됐네요. 늦었지만은 유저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킹오브파이터스 아레나 시즌2에서 변경된 점들 몇 가지를 좀 살펴보려고 해요. 우선 가장 큰 부분은 이 랭킹 시스템이 바뀌었어요. 기존에는 시즌1에서는 랭크를 올리려면은 골드면 골드, 뭐 실버면 실버 등급을 되기 위해서 개발사에서 정해놓은 점수가 있었거든요. 그 점수를 달성을 하면은 무조건 등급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였는데, 시즌2부터는 다이아몬드 1이 되려면은 상위 0.01%가 돼야 되는 거죠. 시즌 1 때는 절대평가로 이제 등급을 매겼던 거고, 시즌2는 상대평가로 등급을 매기는 거야. 유저 입장에서는 이 시즌 1이 조금 더 높은 등급을 달기가 쉬웠고, 그래서 높은 등급에 대해서 더 많은 보상을 받기가 쉬웠는데, 아무래도 너무 많은 유저가 윗등급을 차지하고 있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상위 몇 프로 비율을 매겨서 이제 높은 등급을 매기기 시작했는데요. 아무래도 시즌 1보다 조금 더 경쟁이 더 심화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 시즌보다 등급이 내려간 분들이 아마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 이후로는 캐릭터에 좀 강화에 좀 투자를 더 해야지 그런 등급을 유지하고 더 윗등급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된 거죠. 그리고 이런 규칙이 바뀐 거 외에도 이 승점 제도 자체가 좀 바뀌었는데요. 이게 실제 플레이를 해보신 분들이 많이 체감을 하실 텐데, 승점 획득하는 그런 방식이 좀 너무 좀 빡빡해졌어요. 본인보다 높은 티어의 유저를 이겨야지 점수를 많이 받고, 낮은 티어의 유저를 이기면은 아주 적게 받는 그런 이제 구조로 바뀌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보다 높은 티어, 그러니까 플래티넘 1, 다이아 이상을 이겨야지 승점을 몇십 점 정도를 많이 받는 그런 구조고, 현실적으로 저보다 지금 높은 티어의 플래티넘 1 이상의 엄청난 고수분들이나 강화를 많이 한 괴물들을 이기기에는 그거는 또 상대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이 승점 자체를 올리기가 힘들었어요. 마찬가지로 제가 뭐 골드였다고 한들 그런 플래티넘 이상을 이겨내야지 점수를 올리는 구조인데, 그게 아무래도 쉽지는 않겠죠. 당연히 자기보다 높은 티어에 계신 분들은, 있는 사람들은 그 있는 이유가 있겠죠. 뭐 엄청나게 컨트롤 잘 하신다거나, 아니 강화를 엄청 많이 해서 캐릭터가 강하다거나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그걸 이겨내야지 점수가 많이 오르고, 본인보다 낮은 티어한테는 패배를 최소화하면서 안 지면서 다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이 점수를 올리고 티어를 올리는 게 좀 빡빡하고 힘들어졌다 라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결국은 승률을 최대한 높게 가져가야 돼요. 이 승률을 유지하는 게 가장 큰 과제가 된 건데, 저를 보시면은 플래티넘 2에 70.91% 승률을 가지고 있는데 좀 많이 높아졌죠. 이전 시즌에 보시면은 시즌 1 때는 제가 골드 1로 끝났고 51점 이 정도 승률이었는데, 이게 이유가 있는 게 지난 시즌에는 200레벨을 찍은 캐릭터가 없었어요. 없었고 따로 재투자를 좀 많이 안 한 편이었는데, 어느 정도 이제 200레벨 캐릭터를 좀 제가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무래도 강한 캐릭터를 가지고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컨트롤 수준이 비슷하다면 당연히 제가 이길 확률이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높은 승률을 만들어 왔고, 결국 점수를 유지하고 이 승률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강화된 캐릭터를 최대한 많이 보유하는 것이, 200레벨 캐릭터만 다수 보유한 것만 해도 이 정도 랭킹은 가능했고, 여기서 이제 더 위로 가려면은 뭐 300렙, 400렙 같은 그런 엄청나게 강한 캐릭터가 필요하겠죠. 지금 이래서 400레벨을 찍어서 치명타 발생률 이런 추가 패시브를 개방을 하거나 아니면 뭐 600렙까지 찍어서 완전 괴물 캐릭터를 만들거나 그런다면 이제 그 위에 티어, 이런 다이아 티어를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이상은 조금 힘들지 않나 라는 게 생각이고, 일단 지금 현재 최대한 지금 티어를 유지하는 걸 목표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전체적인 흐름을 보시면은 거의 골드 상위 티어 이 분들까지도 200레벨 캐릭터들을 어느 정도 보유하는 추세로 흘러가고 있고, 플래티넘에 계신 분들은 당연히 최소 캐릭터 몇 개, 200레벨 캐릭터 몇 개 정도는 가지고 있으신 분들이 거의 대다수일 거예요. 물론 아닌 분도 있겠죠. 아닌 분도 있을 텐데 제가 만나본 거의 대부분은 이런 200레벨 캐릭터들을 다 가지고 플레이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높은 티어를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FM을, 파이트머니를 출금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는 캐릭터를 좀 강화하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길게 길게 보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 도대체 그럼 몇 개 정도 캐릭터를 강화해야 되느냐가 이제 문제인데 최소 3캐릭터 정도는 보유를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본인 에너지에 따라 다른데 저 같은 경우 한 30판, 60판 정도의 플레이를 하시려면은 캐릭터 3개만 강화하시면 모자라실 거예요. 저는 그래서 조금 많이 보유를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를. 강화된 200렙 이상 캐릭터로만 대전을 치를 수 있게끔 만들어놨는데 그런 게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한 최소 3개에서 6개 정도 캐릭터 정도는 200레벨 마음에 드는 캐릭터를 강화를 해두시면은 플래티넘은 무난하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티어 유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섬멸전을 3대3 대전을 최대한 적게 하시고 개인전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 섬멸전을 그래도 매 시간마다 타임마다 꾸준히 하려고 했었거든요. 섬멸전이 하면은 문제가 좀 현재는 있어요. 왜냐면은 많이들 경험하셨을 텐데 3대3 경기이기 때문에 이 내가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경기가 끝나고 접속 종료나 뭐 이상현상 뭐 이런 오류가 뜨면서 내 잘못이 아닌 경우로 패전 처리되는 경우가 최근에 좀 잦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이 시스템상 한번 지고 이기는 게 엄청 민감한 상태가 됐거든요. 그런데 이 섬멸전에서 나는 잘했는데 우리 편이 전부 접속 종료나 이런 그 안테나 뜨면서 그냥 패전 처리돼버리고 이런 식으로 몇 번 해버리면은 올라갈 수가 없어요. 올라갈 수가 없는 상태고, 그리고 지금 또 이슈가 되고 있는 경기를 치르고 나서 관전 상태일 때 튕기게 되면서 그 페널티를 받게 되고 고쳐주시겠지만은 아무래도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섬멸전을 자꾸 플레이를 했을 때 본인이 진짜 운이 좋지 않다면은 팀 운이 좋지 않는 경우라면은 불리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스 받을 바에는 저는 그냥 개인전을 많이 치르는 방법을 택했어요. 그렇게 개인전을 위주로 쭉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 승률이 관리가 되기 시작했고, 안정적으로 이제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이기고 못 이기는 사람은 못 이기고 이런 <laughs> 경우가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승률 관리가 돼서 꾸준하게 티어를 유지할 수 있게 된 것 같은데, 섬멸전보다는 개인전을 조금 더 집중해서 당분간은 하시는 게 좋지 않나 라는 게 일단 제 생각이고요.
문제는 이제 하시려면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200레벨 캐릭터를 일정 수는 보유하셔야 돼요. 개인전은 한 경기당 3개를 쓰기 때문에 스태미나를 3번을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화된 캐릭터가 딱 3개밖에 없거나 뭐 한두 개밖에 없거나 이러면은 본인이 쓰고 싶을 때 스태미나가 부족해서 사용을 못 하거든요. 뭐 플레 이상의 티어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는 벌어들이는 것 재화들을 좀 재투자를 하셔서 캐릭터 강화에 좀 신경을 써주시면은 티어 달성에, 목표하시는 티어 달성에 조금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개인전 쭉 하시면서 본인보다 뭐 낮은 티어를 만난다, 내가 강화된 캐릭터를 안 써도 이기겠다 싶은 거는 뭐 좀 자신 있는 노강 캐릭터로 상대를 하시고, 나랑 비슷한 등급을 만났다 그러면은 강화된 캐릭터를 2개 이상 사용하셔가지고 무조건 승리를 따내시고, 이런 식으로 좀 본인이 이제 좀 갖고 있는 상황에 맞춰서 좀 전략적으로 개인전을 쭉 밀어붙이셔야지 티어를 올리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200레벨 캐릭터 찍으면 많이 달라지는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좀 있던데, 확실히 2렙을 찍고 안 찍고의 차이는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캐릭터 자체가 강한 게 차이가 너무나 차이 나고, 200레벨까지는 추천드리고, 단지 이제 200에서 400렙, 600렙은 또 다른 세상의 얘기거든요. 왜냐면은 결국 이 400렙, 600렙을 생각하신다는 거는 이 다이아 등급을 목표로 하신다는 건데, 플래티넘이나, 그러면은 결국은 이 플래티넘 mastery나 다이아 mastery를 찍어야 되는데, 이 플래티넘 mastery만 보시면은 플래티넘 mastery는 1레벨부터 성공 확률이 66%예요. 실제 체감은 거의 뭐 50%로 오르고 안 오르고, 그리고 실패하면 또 내려가기 때문에 이걸 400렙까지 찍는다? 600렙까지 찍는다? 이거는 200렙까지 찍는 것과는 또 다른 세상의 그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캐릭터를 강하게 투자를 해보고 싶으시다 하는 분들은 이제 각오를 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고, 200레벨 캐릭터 개수를 어느 정도 보유하는 것만 하더라도 플래티넘 유지하는 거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어느 정도 즐겨가면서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시즌 1과는 좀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는데요. 파이트머니의 FM 획득을 늘리기 위해서는 일정 부분 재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은 된 건 확실한 것 같아요. 더 큰 보상을 위해서는 더 위로 가려면은 필수 조건이 생겨났다 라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벌어들인 것 중에 일정 부분은 캐릭터를 강화를 하셔가지고 조금 여유롭게 운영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이제 캐릭터를 강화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좋은 게 토큰 교환 비율 자체가 바뀌었거든요. 현재는 지금 보시면은 T랑 FM의 교환 비율이 1대 800으로 바뀌었어요. 800 FM을 모아야지 1 FCT가 되거든요. FCT가 뭐 여러가지 지금 marblex 호재나 뭐 staking과 같은 이슈로 인해서 FCT 가격이 조금 반등을 해서 오른 상태긴 한데 800대 1이 됐기 때문에 오히려 돈을 들여서 강화를 하시는 분들은 더 적은 금액으로 강화할 수 있는 상황은 된 거죠. FCT 가격을 보시면은 지금 현재 0.64달러로 조금 오른 상태고, 아무래도 신규 유저 유입이 더 늘어나고 조금보다는 좀 캐릭터에 투자하는 인원들이 조금 더 늘어난다면은 가격은 어느 정도 뭐 유지가 되는 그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라고도 생각은 하고요. 끝으로 지금 관전 중에 튕기고 페널티를 받는 오류, 그리고 이상현상으로 이긴 게임인데 패배 처리되는 그런 오류들은 개발팀에서 빨리 캐치를 해가지고 해결해 주시길 바라고, 보완된다면은 즐거운 킹오브파이터즈 아레나 플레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빡빡해진 승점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즐기는 마인드로 플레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